안녕하세요, 박작가방입니다. 드디어 28년 후가 개봉했고 저도 보고 왔습니다. 간단한 총평을 먼저 하면 매력적인 세계관의 시작을 알린 3부작 중 첫 편이라 여겨지지만 아쉬운 점도 꽤 있습니다. 이 작품이 가진 몇 가지 키워드와 상징들, 또 감탄사가 나왔던 좋았던 장면 이야기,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아쉽다 싶은 부분까지 쭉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8년 후는 스코틀랜드 한 가정에서 시작하죠. 어린 지미가 또래들과 함께 텔레비전으로 텔레토비를 보고 있습니다. 이 동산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영화 속에서 각각 인간들이 사는 곳, 또 감염자들이 사는 곳에 이와 유사한 비주얼의 동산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텔레토비들이 사는 이곳이 하나의 세계인 것처럼 인간과 감염자 역시 마찬가지고, 이 작품은 큰 틀에서 보면 각 세계가 만나는 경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어 텔레토비들이 우리는 서로 사랑해 라고 말하는 대사 직후 감염자들이 집안과 방안으로 몰려오면서 어른뿐 아니라 어린아이들도 죽게 되죠. 그리고 어린 지미는 아버지가 사제로 있는 교회로 달아납니다. 아마 브루탈리스트를 보신 분은 여기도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작품에도 뒤집힌 십자가가 등장합니다. 총 3번 나오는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모두 지미와 관련 있는 샷이었죠. 첫 번째는 교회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에 의해 생긴 그림자로 연출하며 이 씬의 분위기를 조성하죠. 이 혼란에 빠진 지미와는 다르게 그의 아버지는 예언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서 아들에게 자신이 차고 있던 십자가 목걸이를 건네주고 믿음을 가지라 라고 말합니다. 아버지는 교회로 몰려든 좀비에게 물려 결국 감염되고 짐은 지하의 작은 공간에 숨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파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하신 말이기도 하죠. 여기까지가 오프닝 시퀀스인데 사실 이 오프닝은 28일 후와 시나리오의 골조가 비슷합니다. 28일 후에선 침팬지들이 전쟁, 테러 같은 잔혹한 장면을 보면서 시작했죠. 28일 후 리뷰에서 다뤘듯 분노 바이러스는 그런 잔혹한 장면을 장시간 시청하는 데서 시작됐고, 이번 작품에선 그걸 뒤집어서 평화로운 텔레토비 동산을 보고 있는 거죠. 이 작품이 총 3부작이니 앞으로 여러 방향으로 이야기가 펼쳐질 테지만 아마도 저 평화로운 동산에 도착하거나 또는 도착하려고 노력하는 게 이 작품의 큰 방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차차 이야기하겠지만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이자 또 가장 큰 약점은 좀비와 인간이 맞서 싸우는 호러 장르의 이야기 하나와 이 주인공 스파이크의 성장서사인 한 인물을 신화로 다루는 이야기를 동시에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대부분의 단점은 이 두 줄기의 이야기가 제대로 섞이지 못하면서 또는 아예 개별적인 플롯처럼 보이면서 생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면 이제 28년 후가 지나서 스파이크는 아버지와 함께 마치 성인식처럼 본토로 나가서 좀비를 사냥하는 의식을 치르게 되죠.
나가기 전에 스파이크가 장난감을 가져갈지 말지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가 아직 어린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결국 장난감 대신 칼을 가져가죠. 이 칼은 이후 아버지에게 분노를 표출할 때와 또 후반부에 탯줄을 끊을 때 사용되거든요. 이렇게 상반된 쓰임을 보여줍니다. 제 생각에 이 지점이 중요한 이유는 스파이크는 그 둘 모두를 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거죠. 28년 후에 각 지역은 마치 탯줄 같은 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건 앞서 언급한 세계와 세계의 경계 지역으로 볼 수도 있죠. 홀리 아일랜드에서 본토로 나가는 길은 밀물 때는 잠겨 있다가 썰물 때만 드러나고, 이후에 등장하는 닥터 켈슨이 사는 지역으로 들어가려면 마찬가지로 다리를 건너야 하죠. 또 영화 후반에 가면 임산부 감염자가 등장하는데 이 감염자가 출산하는 장소는 기차입니다. 그리고 이를 도와주는 주인공들이 출산 전에 들어오는 문과 출산 후에 아이를 데리고 나가는 문이 다르죠. 그 중간 지점에서 스파이크는 인간과 감염자 경계에 있는 갓난아이의 탯줄을 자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파이크가 칼로 자른 건 탯줄이면서 각 세계의 경계를 자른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죠. 하지만 스파이크는 아버지에게 칼을 들이밀었던 것처럼 다른 방향으로도 칼을 사용할 수 있는 인물인 것도 기억해야겠죠. 이 작품의 초반부는 아버지가 스파이크에게 새로운 세계를 설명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작품에 몰입하기도 쉽고, 관객 역시 스파이크와 같은 걸 배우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스파이크에게 감정이입하기도 좋죠. 사실 이 앞부분은 약간 게임의 튜토리얼 같은 느낌도 듭니다. 또 예고편에서 아주 강렬한 인상을 줬던 키플링의 시 부츠와 아주 뛰어난 감독이자 배우였죠. 로렌스 올리비에의 헨리 5세 영화 속 장면을 이들의 출정식과 같이 섞습니다. 제 채널이 조금 더 고정 시청자가 생긴 후엔 로렌스 올리비에의 작품도 다뤄볼 예정입니다. 텔레토비부터 헨리 5세까지 모두 영국 작품이고 이 작품 자체가 지금의 영국 현실을 반영하는 측면이 있죠. 이 영화 속 영국의 상황을 현재 브렉시트로 읽는 것도 가능하지만 사실 브렉시트는 영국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 스스로 문을 잠근 거거든요. 이 단어 자체가 영국은 유럽연합에서 나갈래요 잖아요. 근데 이 작품 속 내용은 반대로 다른 나라들이 영국을 고립시킨 거기 때문에 개념적인 차이가 분명히 있고, 또 한 가지 의외인 점은 대니 보일 감독 인터뷰를 보면 이 키플링의 시는 본인이나 이 시나리오 작가였던 알렉스 가랜드가 고른 게 아니라 제작사인 소니 쪽에서 골라왔고 본인은 작품과 잘 어울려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제 스파이크와 아버지는 첫 번째 사냥을 시작합니다. 이 영화의 아주 미묘한 지점인데 처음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영화가 진행되면서 이게 사냥일 수도 있지만 살인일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서서히 가져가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뒤 28년이 지났고 좀비들도 그동안 환경에 적응하면서 진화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 작품의 시작 자체가 흑마술로 그 시체가 되살아난 우리가 아는 오리지널 좀비가 아니라 인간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분노 바이러스에 감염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뛰어다니는 컨셉이 나온 것도 분노 상태에서 막 아드레날린이 분비됐기 때문에 설득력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 영화 속 좀비들은 이제 슬로우 로우처럼 바닥을 기어다니며 최소한의 에너지만 쓴다거나 또 엄청난 남성성으로 무장한 알파를 중심으로 무리 생활을 하는 좀비도 등장하죠. 사실 이건 인간의 아주 먼 과거를 보는 것 같기도 하죠. 이 영화가 2부, 3부 더 진행돼봐야 알겠지만 이들이 과연 도구를 사용하는지 그들만의 의사소통 방식이 있는지도 궁금해지죠. 확실한 건 출산을 할 수 있고 무리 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출산, 무리 생활, 정착은 초기 문명의 조건이기도 하죠. 저한테 가장 재밌었던 지점은 이들이 자신이 사냥한 사슴의 목을 나무에 걸어 전시한다는 겁니다. 이 행위는 자신 혹은 자기 부족의 강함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걸 인간이 보고 공포를 느끼게 하려는 의도도 깔려 있겠죠. 실제로 스파이크와 그의 아버지는 그 사슴 목을 보고 알파가 근처에 있다는 걸 알아채고 도망가죠. 근데 홀리 아일랜드에도 이와 유사한 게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군사교육을 하는 동산을 보면 허수아비에 가면을 씌워놓은 거를 볼 수 있죠. 또 아마도 지미의 소행으로 보이는 사람 혹은 감염자를 거꾸로 매달아 놓은 장면도 같은 범주에 있는 걸로 보여지죠. 이건 서로를 적으로 여길 때 가능한 행위죠. 하지만 영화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닥터 켈슨이 쌓아올린 뼈의 탑을 보여줍니다. 이 탑은 인간과 감염자의 뼈가 섞여 있죠. 그러니까 여기선 서로가 적이 아니며 실제로 뼈인 상태에서 보면 어느 것이 인간인지 감염자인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이 영화가 향하는 지점으로 보입니다. 이 출장에서 스파이크는 두 대상을 죽이게 되는데 하나는 슬로우 로우였고 두 번째는 거꾸로 매달린 채 몸에 지미가 새겨진 감염자였는데 아마도 인간인 상태에서 매달리고 이후에 감염된 걸로 보이죠. 스파이크는 이 두 순간 모두 망설이지만 그 이유가 달라 보입니다. 슬로우 로우를 죽일 땐 첫 번째 사냥이라 긴장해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같은 이유였다면 두 번째는 매달린 생명체가 아직 인간처럼 보여서 망설인 걸로 저는 봤거든요. 바로 여기가 앞서 이야기한 사냥과 살인의 차이가 드러나는 지점이고 또 이 장면 뒷배경을 보면 마치 뒤집힌 십자가처럼 이 창을 연출한 걸 볼 수 있죠. 이건 앞서 오프닝의 지미와 다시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홀리 아일랜드로 돌아가는 순간 오로라가 펼쳐진 하늘을 배경으로 정말 멋진 추격전이 펼쳐집니다. 이 장면 때문이라도 이 작품은 극장에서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번이나 다시 돌려보고 싶을 만큼 잘 찍은 씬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섬 안으로 들어와 축하 파티를 하는데 전 이 파티의 광기 어린 분위기까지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 파티의 분위기는 감염자들이 사슴을 사냥하던 그 붉은 톤의 장면과 이어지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각자 어떤 대상을 잘 죽였다는 이유로 파티를 하고 있는 거죠. 스파이크 가족을 보면 다 한 번씩 분노가 폭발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아일라는 아들이 본토로 사냥을 나간다고 했을 때 감정이 확 폭발하죠. 아버지는 부엌에서 스파이크가 불륜에 대해 언급했을 때 아들 뺨을 때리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또 스파이크 역시 2층 어머니 방 문 앞에서 아버지에게 칼을 들이밀며 자기 안의 분노를 드러내죠. 이렇게 하나씩 분노 포인트를 넣은 건 전 의도한 연출일 거라 생각하는데, 그것이 분노라 할지라도 바로 이런 지점 때문에 이 캐릭터들은 더 인간적으로 보이고 또 고유한 성격도 갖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캐릭터성이 후반에 가면 좀 허무하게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일라는 아들이 위험에 처하는 것에 분노한 캐릭터였는데 이후에는 너무 쉽게 아들과 함께 그 위험한 본토로 나가죠. 아무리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고 해도 이건 인물의 핵심 캐릭터성에 반하는 것처럼 저는 보입니다. 그래도 스파이크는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처음엔 엄마를 지키는 게 목적인 캐릭터였지만 이후엔 엄마를 보내고 자립하는 캐릭터로 바뀌죠. 이건 성장서사에서 거쳐야 하는 과정이지만 솔직히 이 부분도 썩 매끄럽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화 속에서 정말 위험한 순간에 엄마를 지킨 건 결국 다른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스웨덴 군인 에리크와 닥터 켈슨이죠. 즉 그가 홀로 서는 위치까지 가려면 엄마를 지킨 경험을 통해 성장해서 그 위치에 가거나 반대로 지키는데 실패한 경험을 통해 다른 방식으로 성장하는 인물이어야 관객 역시 이 인물을 믿고 따라가게 될 텐데 이 작품은 그 지점이 조금은 애매합니다. 무엇보다 스파이크는 엄마의 죽음에 대한 결정권이 없습니다. 그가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엄마의 죽음을 통보받는 위치에 있죠. 아무리 어머니의 유고를 탑 맨 위에 올린다고 해도 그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 수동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정말로 이대로 아일라가 죽어서 2부에 등장하지 않는다면 이 지점은 영화의 큰 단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제 추측이지만 제이미, 아일라, 켈슨은 이미 서로를 알고 있는 걸로 보이며 또 아일라는 지미와도 관련이 있는 캐릭터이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작품은 너무 큰 구멍을 안고 2부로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게 트릴로지, 그러니까 3부작으로 구성된 작품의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전 솔직히 이 세계관이 마음에 듭니다. 또 대니 보일 감독이 관객이 기대했던 좀비 영화가 아닌 전혀 다른 걸 내놓은 이 반골 기질도 저는 좋습니다. 과거 28일 후가 여러 갈등으로 인해 막 테러가 일어나던 그 시대의 조짐을 읽어냈던 것처럼 지금 28년 후는 제 눈에는 각자 문을 걸어 잠그고 서로를 적으로 또는 인간 이하로 바라보는 지금의 시대를 반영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지점은 최근 잘 만들어진 상업 영화의 트렌드이기도 하거든요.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에서도 미국과 러시아를 비롯해 여러 나라에 대해 We are not enemy란 대사로 표현한 지점이 분명히 있죠. 다만 이 작품이 어떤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모든 것의 전제는 이야기가 탄탄하고 재밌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기획부터 3부작으로 이야기를 펼쳐놨기 때문에 1편만으론 부족한 부분이 생겼죠. 2부와 3부에서 그 지점을 메꾼다고 해도 영화라는 매체는 넷플릭스나 여타의 시리즈와는 다르게 단 한 편으로 완결성을 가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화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만약 극장에서 이 작품을 보길 원한다면 그 시간 그 자리에 앉은 관객에게 완성된 하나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게 아직까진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대니 보일 감독이 여전히 뛰어난 비주얼 아티스트인 게 28일 후에선 창틀을 통해 보는 장면이 유독 많았거든요. 그건 미디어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를 시각화한 거라면 이번 작품에선 유독 인물들이 지하 작은 공간에 몸을 웅크리고 숨는 장면이 많죠. 또 스파이크와 아일라가 같은 이불 속에 들어가서 몸을 웅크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씬도 그렇고, 그걸 갈라놓는 게 아버지라는 것도 충분히 이미지만으로도 의미가 전달됐던 씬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1편은 스파이크가 안전지대인 엄마의 자궁이자 섬에서 나오는 이야기고, 그 과정에서 그가 손에 쥔 칼을 상대를 해하는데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새 생명의 시작을 알리고 각 세계를 연결시키는 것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 이건 결국 메멘토 모리와 메멘토 아모레스까지 연결되겠죠. 저한테 또 재밌었던 대사가 이들이 감염자가 출산한 아이를 데리고 닥터 캐슨을 만났을 때 캐슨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은 아이를 보면서 자궁의 신비라고 하지 않고 태반의 신비라고 하거든요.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자궁 안에 태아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태반인데, 태반의 역할은 태아가 자궁 안에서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고 엄마가 가진 질병으로부터 지켜주는 면역 역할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캐슨의 말이 좀 이해가 되죠. 28년 후에 나온 자궁이나 탯줄 같은 상징에 조금 더 관심이 가는 분이라면 탯줄 코드라는 책을 추천드리고, 또 혹시 돌비의 공포라디오 들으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지금까지 올라온 건 다 들었을 만큼 애청자인데, 시참 때 이 탈북민께서 참여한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거기에 태반과 관련된 정말 무섭고 가슴 아픈 얘기가 한 에피소드로 등장합니다. 이것도 링크를 남겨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타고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리뷰할 작품은 마크 터틀타웁 감독의 줄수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고 미리 보시고 리뷰를 들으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